에릭 어머니가 사주신 도넛 너네도 먹었니?
나 못 먹었어.
어떻게 알고 있어요?
먹었어요.
나 이모.
못 먹었어. 나 먹고 싶었는데 그거 맛있었다며.
맛있었어.
맛있었어, 진짜 맛있어.
어.
맛있어. 나도 먹어.
저기 있어.
있어?
있을 거야.
다 먹자. 좀 남았을 거야.
아니 어떤 맞아.
선우가 먹다 남은 거 있어.
누가 한 입 먹고 놔뒀더라고.
예.
내가 그래서 회사분하고 이거 딱 봤는데 과연 누가 이렇게 한 입 먹고 과연 누굴까요?
아니 나 이따
이랬는데 너였구나.
나 아니야. 저예요?
응.
너 어떻게 알아?
나 있었어.
아, <laughs> 먹을 거예요, 어차피.
어,
나눠 먹기 위해서 그런 거죠, 그쵸?
가기 전에 내가 확인해.
마음이 넓.
아니 현재 형이 먹는다 했어.
아니, 마음이 넓은 거야. 착한
아,
현재 형이 먹는다 했어요.
거야, 진짜.
아 갑자기 또 그거 생각나네.
근데 다른 거 먹었잖아.
스팸?
<laughs> 뭐?
현재 형은 꼭 먹기 전에 한번 먹어보라고 해요. 왜냐면 <laughs> 현재 형은 꼭 먹기 전에 한번 먹어보라고 해요, 항상.
어? 그러니까 왠 줄 알아?
아니 내가 그래 내가 안 먹는다
왜냐면
왜냐면
했는데.
맛없어요.
동생들은 한 입이라도 더 먹게 하려고.
거짓말이야.
<laughs>
맛있는지 맛없는지 모르고 한 거잖아.
뭔 소리야!
항상
<laughs>
그러니까 내가 안 먹는다니까. 아 초코 먹어 먹어.
그러니까
<laughs> 네 먹고 남으면 내가 먹을게 해놓고 안 먹었어.
항상 그러니까 약간 예를 들어서 근데 꼭 두 종류여야 돼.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고민하고 있다가 고민을 진짜 또 열심히 해, 그런 거 있어서 그래서 야 이거 먹어봐, 진짜 먹어봐, 맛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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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. 별로야? 근데 꼭 이거 먹어.
그러니까 맛있는 거 먹으려고.
그러니까 먼저 <laughs> 동생들 먼저 주는 이 친절함.
네.
그래.
근데 그게 또 동생들을 위한 형의 또 배려니까.
맞아요.
얘 왜 이래 오늘?